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확실히 부동산 주거 형태가 급격하게 바뀔 건 불을 보듯 뻔합니다. 인구구조 DNA가 완전히 변하고 있기 때문이죠. 아니 뭐 이렇게까지 인구 구성 비율이 변할 줄, 또 급속도로 진행이 될 줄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드디어 2024년도가 분기점이 될 건데, 바로 어제 날짜로 행안부에서 발표한 인구 통계에 따르면 전국의 1인 가구 파이가 3월 1000만 명이 넘어서 버렸어요. 바야흐로 1000만 1인 세대가 열리게 된 겁니다. 이런 수치가 급속도로 증가하게 된 것은 지난 1월 994만, 2월에는 998만으로 성큼성큼 징검다리를 건너더니만, 아니 뭐 무슨 슈퍼소닉 수준이야. 3월에 드디어 1000만을 찍어버린 겁니다. 전체 한국 인구가 5천만 정도인데 1000만이라는 숫자는 뭐 거의 절대적이지 않습니까? 게다가 2인 가구와 3인 가구를 합친 995만보다 더 많아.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다 보니까 당연히 아파트 평형에 대한 선호도는 바뀔 수밖에. 소형 아파트, 그러니까 60제곱 이하 경쟁률이 17대 1을 평균적으로 찍고 있어요. 다른 여타의 평수보다 확실히 치고 나가는 모습을 그대로 재현. 이건 뭐 중대형 아파트, 그러니까 국평이 끼어있는 평수보다 무려 3배 정도 많은 수치라 볼 수 있고요. 그러니 이젠 국평이 30평이라는 말은 편견에 지나지 않게 된 거라는 거고, 이제 20평대가 국평으로 불릴 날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건데, 앞으로 중대형 평수 쪽으로 접근했다가는 회전율의 바퀴에 빵꾸가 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이젠 수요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가고 있어서 그렇게 큰 평수를 선호할 수가 없죠. 구조적으로 접근조차 안 되기 때문에 이런 평수들은 그냥 공룡 대멸망 시대처럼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 수요가 중대형으로 붙는다는 말은 더 이상 맥히지 않는 말이 되는 거고, 특히 요즘 노도강 쪽 소형 아파트 거래가가 다른 자치구는 뭐 살짝 반등 추세를 보이는 조짐이 보인다고 얼마나 분위기를 띄우는지, 실제 거래 현장은 급매로 나가는 가격이 가격표를 후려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너무하리만큼 눈 가리고 아웅식의 가격들이 난무하는 가운데 유독 노도강은 뭐 어떻게 가릴 수가 없는가 봐. 워낙 여기가 소형 아파트 위주로 가격이 빠지는 정도가 심하니까, 아니 밀려오는 쓰나미 뭐 어떻게 막을 수가 없는 거잖아. 다른 곳은 댐에 구멍이 나서 그냥 새는 곳 임시 땜빵이라도 할 수 있는 건데, 노도강은 그냥 보는 족족 벌목 현장의 고목처럼 전기톱으로 시세가 잘려나가는 현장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폭격 현장이 재현이 되고 있어서 그냥 살짝 0.01% 오른 거 가지고 나발 부는 거 정말 해도 너무하죠? 고개만 하락해서 반대 방향으로 살짝 든 것처럼 보이는 건데 이걸 그냥 완전 반등으로 치부를 해버리니 그냥 빨간 약 바르고 골절 치료 다 됐다고 얘기하는 거하고 똑같아. 아니 속은 그냥 뼈가 부러져가는 구조적인 이상결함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너무들 한다 진짜. 대신 노도강은 어떻게 잡을 수 없는 거야. 이게 그냥 롤러코스터를 타고 내려오는 속도 제어가 안 되니까 노도강, 금관구 지역과 중랑구는 여전한 하락세를 보인다는 소식들이 들려오고, 그만큼 노도강 소형 평수가 급격한 가격 하락세를 버텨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그만큼 1인 가구에게 있어서 아주 좋은 시그널일 수 있고, 아마 향후 부동산 하락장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서 이젠 소형보단 중대형이 확실하게 더욱 큰 하락폭을 기록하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기본 장기적인 궤적에서 수요가 꾸준히 붙을 평수는 당연히 20평대 이하의 평면이 인구구조 변화로 인한 우회적인 수요가 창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고, 전체 인구 5천만 중에 1천만 명이 부동산 수요로 생각을 해보면 기존 부동산 사이클상에서의 국평 선호에 대한 수요, 그리고 꼭 집을 사야겠다는 이 매집 의지는 훅 하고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당연히 집값이 그리 단단하게 치고 올라갈 기저의 디딤돌이 하나둘씩 빠지고 있는 건데 그동안 괴고 있던 돌들이 사라지는 거죠. 보드게임 젠가하고 똑같은 원리죠. 그렇게 무지하게 쌓아놓은 탑에서 하나둘씩 지지대를 빼내는 것인데 지금 한국 부동산 상황이 딱 이렇다는 겁니다. 기초적인 부분에서 완전히 이전과는 다른 변형이 일어났기 때문인데 절대로 전형적인 부동산 사이클상에서의 현상 속에서 이해를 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노원구 거래 현황을 보면 한 달 사이에 엄청난 속도로 집값이 빠지고 있죠. 이제 뭐 소형뿐만 아니라 중대형까지도 휘청거리는 수준. 양지대림 고점 12억 대비 8억의 거래, 4억 정도 빠지고 있고요. 대림벽산 역시도 고점 14억 대비 10억. 여기는 중대형 평수인데 4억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상계주공 14단지 고점 6억 대비 2억 거래. 영락없는 반토막 이상의 세토막까지도 나오고 있는 아주 굵은 하락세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원구 집값은 초기에 소형 평수만 빠졌었는데, 근데 이제 뭐 중대형 평수가 가세를 하고 있는 건데, 당연히 그동안 갭투로 들어왔던 영끌하신 분들이 이제는 뭐 더 이상 못 버티겠다, 최소 본전은 뽑고 빠지자는 생각으로 초반에 급매를 무진장 후려쳐서 내놨다가 거의 뭐 반토막에 가까운 가격으로 던지고 그냥 야반도주하듯이 빠져나간 건데, 이런 소형 평수 하락장의 영향으로 이제 중대형까지 휘청, 그냥 바람, 그것도 태풍에 준하는 하락풍을 그대로 맞고 있는 거죠.
도봉구는 뭐 아직까지 소형 평수 위주로 빠지는 추세입니다. 그러니까 노원구보단 속도가 느리다. 이유는 노원구가 거래 회전율이 거의 뭐 페라리급이어서 거래 엔진 자체가 다르죠. 제일 노도강 쪽에서 활발한 거래 이력을 가진 곳이 노원구, 뒤를 이어서 도봉구인데 이렇게 여전히 소형 평수가 확실하게 빠지는 추세, 거의 노원구 초기 하락세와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주공 19단지 역시도 고점 11억 대비 7억의 거래, 삼성 래미안은 고점 9억 대비 7억 정도. 이렇게 주로 대단지 위주로 소형들이 테러를 구축하고 있는 건데 역시 갭투로 들어온 분들, 이젠 이 가격 이하로 내놔도 살 사람이 없을걸. 이후에 매매를 서두르는 분들은 아마도 가격표를 바꿔야 할 만큼 도봉구도 지금 거래량이 대폭 줄어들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가격을 이동시키지 않고 파킹하고 있다면 그냥 매물만 쌓일 수밖에 없는 건데 도봉구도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그렇게 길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강북구는 원래 미아동을 중심으로 쭉쭉 빠지는 형국이었는데 여전히 꿈의 숲 롯데캐슬 고점 11억 대비 8억 정도 거래되고 있고요. SK 북한산시티 역시도 고점 8억 대비 6억대까지 내려왔습니다. 근데 강북구는 속도가 많이 느린 편이죠. 그러나 전체적인 하락 궤적은 이미 2차 하락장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어진 릴레이식 하락세이기 때문에 여기는 엑셀을 한번 밟기 시작을 하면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노도강은 분명한 하락세, 특히 소형 위주의 급매가 소진이 되면서 중대형 평수도 딸려가는 그냥 뭐 완전히 반토막 멱살 잡혀가면서 끌려갈 수도 있는 전운을 드리우고 있습니다. 노도강 쪽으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웨이팅 하신다면 반토막을 넘어서 세토막까지 바라볼 수 있는 기회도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게 그대로 굳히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지금 기준금리 인하는 그냥 물 건너간 것으로 나오고 있죠. 일단 미국 내 물가가 제대로 잡히질 않고 있는데 미국 빅맥 세트 하나가 15,000원 정도를 넘어가고 있을 11달러 38센트, 이전에 비하면 엄청나게 오른 건데 이렇게 체감 물가 지수가 미국 내에서도 잡히질 않으니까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생각이 추호도 없는 거예요. 게다가 고용지표까지도 뭐 파이어, 불타오르고 있고 어차피 미국은 금리 인하 동력을 잃어버린 건데 미국만 바라고 있던 국내 부동산 분위기 뭐 그냥 찬물을 얼굴 한가득 맞은 거죠. 그냥 정신이 번뜩 날 수밖에 없는 거고, 한국은행도 어쩔 수 없는 미국 기준금리와의 동조화, 그냥 자동 블루투스 연결이 돼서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고 소화할 수밖에 없는 금리 수준 그대로 끌고 가야 하는 건데, 문제는 이전에 미국과의 금리 격차를 2% 정도 벌려놨다는 거. 이것도 뭐 어찌 보면 금리 인하 같은 효과를 가져온 거죠. 그렇게 미국 금리 상승세와는 다른 궤적으로 엇갈린 행보를 보여왔었는데 이제 딱 그냥 케이지 안에 갇힌 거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더 이상 금리 인하는 꿈꿀 수도 없는 거고, 인상은 뭐 언감생심, 그냥 천문학적인 부채 문제로 금리 인상 버튼 눌렀다가는 뭐 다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뭐 12일 안 봐도 비디오죠. 그대로 금리는 3.5% 선으로 가게 될 겁니다. 이렇게 부동산 쪽으로 유입될 수 있는 자금이 갈수록 얼어붙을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부동산 시세 화목난로 집힌다고 여기저기 쓰러진 시세들 끌어모아서 그걸 죄다 화목난로 땔감으로 쓸 수 있느냐 이거지. 몇몇 시세 반등한 매매 가격들 끌어모아다가 상승이다 반등이다 아무리 불을 지피려 해도 기본 갈수록 얼어붙는 혹한의 부동산 금리 온도는 완전히 온도계 자체를 깨뜨릴 정도로 내려가고 있는 건데 어찌할 도리가 없는 겁니다. 오늘 올라온 서울 매물 숫자는 이번 주 살짝 내려앉았다가 다시 8만 3천 건 기록 경신했습니다. 아마 최대 건수를 찍은 수치일 겁니다. 오늘 기점을 포인트로 해서 이번 주 매물 적체량은 상당히 변화의 분기점을 만들어갈 공산 크죠. 이렇게까지 매물이 아주 역동적으로 변하지 않고 그대로 기록 경신한 숫자를 물고 있었던 적이 있을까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대부분 집주인들이 시장에 내놓은 물량들은 제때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냥 거의 얼어붙어 있는 것. 당연히 뭐 숫자 안에 숨겨진 심리가 움직이는 건데 확실하게 팔려는 의도는 강하다. 근데 가격 저울질을 하는 거고 그 저울의 추가 어느 쪽으로 기울어질 것인지를 가늠해 보겠다는 생각을 하는 건데 되게 뭐 애간장이 많이 탈 수 있는 시간대죠. 확실한 호재로 밀어올릴 수 있는 호가 탄력성이 거의 뭐 소진이 돼서 이젠 제대로 된 가격 밀어붙이기 기회까지도 다 사라져버린 상황이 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내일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가 됩니다. 전년 대비 3.5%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아마도 시장 예상치를 훌쩍 뛰어넘어갈 수도 있는 수치 나올 수 있다는 공포감이 조성이 되고 있어서 비트코인이 연일 열일을 하다가 그냥 뭐 어제는 72,000 수준으로 넘나들다 뚝 하고 떨어져 버렸습니다. 가상화폐 시장도 이렇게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동향에 따라서 엄청난 영향을 받는 것. 이거 뭐 완전히 타노스의 건틀렛이죠. 미국 기준금리 영향을 안 받는 곳이 이 세상 어디에도 없다는 얘기. 모든 가치가 부여되는 그곳이 자산시장이든 금융시장이든 그렇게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는 시기란 얘기입니다. 당연히 CPI 지수 안전할 리 없죠. 전망이 불투명하니까 코인까지 뭐 출렁거리는 거고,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전망이 어두운 건 당연히 기름값이 자고 일어나면 뭐 오르고 있는 상승세 때문인데 서부 텍사스 원유가 85달러 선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모든 유가 분야가 오름세로 전환이 돼서 아무리 미국에서 물가 잡기 위해서 난리를 쳐도 기본 근원 CPI도 저격할 수 있을 만큼의 파죽지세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결국 미국 CPI도 안심할 수 없는 단계. 그러니 내일 결과에 따라서 또다시 시장은 아주 놀랍도록 출렁거릴 가능성 높겠습니다. 오늘 이후로 국내 부동산 시장도 집값이 다시 한번 대전환점을 맞이할 가능성 아주 높은 건 너무나 분명한 사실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릭터, 확실히 인구 구조가 변하면서 부동산 시장 수요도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죠. 노도강 중심의 소형 평수가 완전히 가격을 빼고 퇴로를 찾으면서 이젠 중대형 쪽이 시큰둥해질 수밖에 없고, 그러니 뭐 계속 가격은 파격적으로 떨어지는 거고, 결국 부동산 쪽으로의 자금 유입은 더욱 타이트하게 쪼여질 거라서 내일 미국 쪽 결과에 따라서 다시 한번 집값은 크게 요동치리라 예상이 됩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